지금 구십이 번 몇 페이지예요? 어, 이십삼 페이지. 현서 이십삼 페이지 펴라. 최대한 안 빠지도록 노력하시고 빠지면은 테스트도 자- 다음날 봐야 되니까 할 게 많아요. 자, 그는 한국에 산다. 그, he. 삼 인칭 단수죠. 산다. Lives in Korea. 자, 어디 어디 산다는 꼭 in을 붙여줍니다. Live in, lives in Korea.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딘가에, somewhere이 어딘가에지. 여기, 여기 딱 보고 하면 되겠죠. 이제 여기 다 나와 있으니까. 자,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도 힌트도 주죠. 옆에 보니까 힌트도 여기 옆에 있으니까 힌트, 힌트 같은 거 활용해서 이건 이제 니네가 합니다. 일형식. 자, 넘겨. 자, 그 다음에 이건 과거. 살았다. 이제 과거면 어떻게 해주면 돼? 그들은, 자, 그들은 선생님 같이 they. 그 다음에 살았다. 과거니까 lived. 행복하게. 밑에 나와 있지? 여기 뭐뭐 하게는 ly 붙여주세요. Happily. 됐죠? 그럼 이것도 하다가 또 집에서 채점하고 선생님한테 물어보세요. 자, 그 다음, 다음 페이지 백육. 너는 열심히 일한다. You 현재니까 work hard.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또 한번 해보세요. 일형식이니까 너네가 안 되는 거. 자, 다음 장. 너무 많은가? 어디 알았어. 그럼 어디까지? 여기까지. 알았어, 알았어. 여기까지? 어디? 그래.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부원장님이 뭐라고 그러시네요. 이십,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십오까지만 숙제고 모르는 거 체크해야 된다.
자, 몇 페이지요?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까지? 어, 이십이 쪽부터 이십오 쪽까지 기저귀 해보세요. 기저귀 테스트. 어, 질문 받고 테스트. 질문 받고 테스트 보겠습니다. 어, 자, 그 다음, 자, 이제 쭉 넘겨보세요. 이십육 쪽. 아, there is 있네. 자, 요거 there is 하겠습니다. 이것도 되게 쉬운데. 자, 자, 페이지 이십팔. 근데 이게 계속 반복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언어라는 게 자기가 이렇게 공부해서 막 하는 것도 있지만 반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 걸로 되는 거, 그 교재가 이거야. 자연스럽게. 자, 보겠습니다. There is a bookstore. 무조건 there is 나오면 뜻은 뭐다? 있다라는 뜻이에요. 있다. 됐죠? 그럼 뒤에 주어가 나와요. 뒤에 주어가. 그러면 요 어디가 주어야? 있다. 책 서점이. 그럼 어디가 주어야? 여기가 주어예요. 근데 이거를 is가 없으면 그냥 거기에야. 근데 there is나 there are가 나오면 무슨 뜻? 있다예요. 알겠지? 이건 고등학교 애들도 모르는 애들이 되게 많아. 시키면 거기에래 무조건. 비동사 있으면 있다라고 해석하는 거야. 그리고 주어는 뒤에 나옵니다. 근데 여기가 막 book 쓰면 여기 뭐 써야 돼? are 써야 돼? is 써야 돼? are 써야 돼요. 주어가 뒤에 나와니까. 자, 그럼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거리에 서점이 하나 있다. There is a book store. 그 거리에. 여기 밑에 딱 쳐줘보세요. 거리를 뭐라 그래? 어, on the street. 여기 있죠? 맨 밑에. 거기다가, 아, 거리 위구나. On the street. 이렇게 써주면 되죠. 그럼 백이십팔 번 하나 해보자. 길 건너편에 큰 서점이 하나 있다. There is, 그 다음 뭐, 아, 근데 큰 서점이니까 이제 형용사가 들어갔지? 형용사는 이렇게 니은으로 끝나는 게 형용사예요. 이쁜, 귀여운, 큰, 작은, 이렇게 니은이 끝나는 거. 이런 거 형용사라고 합니다. 사물이나 사, 사, 사람의 상태를 표현할 때. 자, 성질. 그럼 there is a, there is a, 그 다음 big bookstore. 뭐 됐잖아. 길 건너편은? 건너편은 뭐라고 돼 있지? 자, across the street. 됐어요? 그러니까 there is 다음에 주어 넣어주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단장에다 이걸 써놓으세요. across가 건너, 건너서, 가로질러서, 가로질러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거 너네가 이제 해보세요.
이거 이거 그러면 there 이 이 이 있니는 이거 어떻게 물어봐요?
그러면 대, 인, 물어보는 거지? 그러면 요 비동사만 앞으로 이렇게 비동사 있으면 무- 비동사를 맨 앞으로 갖다 놓으면 돼. 언제나. 언제나.
There is.
Is there is 이제.
아, 두 개 다 바꿔도 돼요?
어. 언제나 의문문 만들 때는 동사가 맨 앞에 나가. 비동사. 근데 일반 동사는 do, does, did 써야 돼. 일반 동사는. 비동사는 그냥 비동사 되게 쉬워. 앞으로만 보내면 돼. 맨 앞으로.
집중해서 선생님이랑 공부했던 거 머리에 넣어가지고 틀려도 되니까 해보고. 졸리는 거 아니지?
네.
졸리면 세수 한번 하고.
네, 이거는 선생님 이거 쓰고 도 써야 돼요?
음. 주어가 먼저 나와야 돼. 주어. 그러니까 주어라는 것은 명사가 먼저 나와야 돼. 근데 in the mall 같은 거는 명사가 아니라 부사 구가 되잖아. 그러니까 명사가 나와야 돼. 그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 나와야 돼. 그러면 there is, there are 명사가 나와야 돼. 뭐 in the mall 이런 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럼 부사구고.
이렇게 there are in the book story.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같이 해, 같이. 사실은 같이. 자, <clears throat> 자 명사가 나오는 거야. 자, 요렇게 명사가 나와야 돼. 이런 거 across the street은 부사구라 마- 끝에 나오는 거야. 끝에.
그렇지? 여기도 봐봐. 이렇게 나오고 장소의 부사구가 끝에 나오는 거야. 명사가 나와야 돼. 명사. There is, there are 뒤에는 명사가 나와야 돼. 왜냐면 주어는 명사니까.
그러면 there are
길 건너편에 쇼핑몰이 있니? 그랬으니까 있니? 그러면 there is에서 자리. 근데 are, there are까 there is일까를 먼저 생각해. 먼저 평 주어 동사 평서문을 만드는 거야. 길 건너편 쇼핑몰. 길 건너편에 쇼핑몰. 그럼 쇼핑몰이 여기 뭐라고 돼 있어? 쇼핑몰. 그냥 요거 뭘 이거 하면 되잖아.
쇼핑몰 네, 에, 에,
쇼핑몰이 있니? 그러면 여기다가 어 there is a mall 이렇게 해주면 되지? There is a mall 건너편에,
그리고
길 건너편 across street 이렇게 해주면 되지? 자, 이게 여기다 뭐 in 같은 거 쓰면 안 돼요. 주어니까. 주어는 이렇게 전치사 같은 거 나오면 안 돼. 그냥 명사만 넣어주면 돼. 그 서점에는 책이 많이 있다. 근데 이게 의문문이니까 뭐가 앞으로 나가면 돼? 어, is there a mall across the street? 이렇게 하면 되죠. 비동사만 앞으로 나오면 돼. 되게 쉬워. 그 서점에는 책이 많이 있다. 그러면 무조건 있다니까 there is 쓸까 are 쓸까는 주어에 달려 있어. 자, 책이 주어죠. 근데 책이 많다라고 그랬으니까 there are many books 이렇게 되죠. 그러면 주어가 여러 개네. 그럼 뭘 써? Are. There are many books. 그 다음에 그 서점에는 어, in the bookstore. 자, 여기도 보니까 이렇게 명사가 나왔죠? 주어가. 주어 보고 is 쓸지 are 쓸지 결정하는 거야. 그 쇼핑몰에는 사람들이 좀 있다. 자, 또 있다. 있다니까. There is나 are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돼. 주어에 따라. 이제 주어 써보자. 주어 뭐야? 사람들이죠? 그러면 some people 됐죠. 그러면 여기까지. 사람들이 좀 있다. some이 좀이야. 좀 있다. 그 다음 여기서 주어가 people이죠. 그럼 여러 명이니까 뭘 써? Are. There are some people. 그 다음에 그 쇼핑몰에는 in the mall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쇼핑몰에는 가게가 많이 없다. 자, 있다는 there is, there are잖아. 없다는 여기다 뭐만 붙여주면 돼? not만 붙여주면 없다가 되겠죠? 그러면은 자, there is, are not 그 쇼핑몰에는 가게가 많이 없다니까. 여기 아까 많다가 뭐였어? Many죠. Many shops. 이렇게 해주면 됐네. 그럼 여기에 is 써야 돼? are 써야 돼? Are. 야, 이게 고등학교 시험 문제야. Is 쓸지 are 쓸지가. 근데 잘 몰라.
Are이 마, 그 많은 거고 is가 하나.
그렇지. Is가 단수, 주어가 단수일 때는 is, 주어가 복수면 are 쓰는 거야. 근데 이게 고등학교 시험 문제 나왔는데 몰라. 대박이지. 그러니까 이런 거 안 배워서 그래. 자, 그 거리를 따라 가게가 많이 있니? 이거, 이걸 무슨 문?
음.
의문문이에요. 그러면 먼저 평서문을 써놔. There 마, 가게가 많이 있니? 거리에 따라 가게가 많이 있니? There are many shops죠. 어, 거리를 따라서는 뭐야? Along the street. 밑에 나와 있지? 그러면 단장에다 along을 써놓으세요. 뭐뭐를 따라서. 자, 오늘 단장 좀 봐야지. 아, 오늘, 오늘 시험이 너무 많다, 근데. 어, 다음 시간에 단장 꼭 볼게.
어, 어차피 오늘 볼 거 없었어요, 원래.
어, 여기 써놔, 이제. 그러니까 전에 거하고 묶어서 봐야지. Along the street. 됐죠? 자, 근데 이게 물어보는 거니까 뭘로 바꿔? 얘를 Are there many shops? 이렇게 바꾸면 되지. 어. 끝. 여기까지.